자, 가방부터.
이 가방은 슈펜에서 이 년 전에 샀던 건데. <laughs>
혹시 스누피 때문에 사셨나요?
아, 그럼요.
아, 역시 스누피 차돌이시구만.
스누피 소중해요, 소중해. 아, 그럼요. 소중해요, 소중해.
자, 하나씩 열어봐 주시죠.
저는
뭐야? 왜 공부하는 게 있어?
하는 거야.
한국사.
아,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그럼요.
자,
소중해. 갖고 와서 한강밖에 안 갔어. 내 필통.
필통. 아, 귀여워.
이거는 어디지? 아트박스에서 샀어요.
아, 출처 명확히 밝혀야
아,
아,
되는 거야?
귀여운.
이건 저의 파우치인데
오.
환타인데요? 이거 환타에서 받았어요?
콜라보 했어요, 콜라보.
올.
얘 이름은 뭐지? 뚱랑이.
뚱랑이.
뚱뚱한 호랑이.
그러니까.
뭐가 들었죠?
안에는 더러운데요?
괜찮아요. 여러분.
어, 뭐지?
읽어줘. 이렇게 해줘, 이렇게.
팩트인데. 아, 나 뷰티 유튜버인가 봐.
자, 해봐.
할 수 있어.
이거는 엄마가 줬는데
아, 그래, 그래.
어, 너무 허예.
아니.
아,
그러니까 이건 사지 마세요.
아, 네네네.
<laughs>
<laughs> 사지 마요.
호수가 안 맞는다고.
너
사지 마.
이십일 호.
이십일 호인데 너무 허예.
이십일 호인데도 안 맞니? 어.
이거는 국민
아, 유명하죠.
오!
쉐딩입니다.
국민 쉐딩인가요?
네.
오늘도 하셨나요?
했는데요.
티가 안 나나요?
네.
오케이, 오케이.
이건 저의 마스카라입니다.
오!
이니스프리.
이거는 워터프루프라 지워지지도 않고, 아니, 나는 막 그 뭐지? 엄청 풍성한 거 싫어해서.
음.
그거 맞죠? <laughs>
오, 오케이. <laughs> 다음.
요즘 하도 입술이 너무
아,
아,
터가지고
립밤.
립밤.
요것도 발라줘야 되고,
립밤도 필수지.
이거 없으면 안 됩니다.
아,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어, 국민템 나왔다.
뜹니다.
이거 사실 앞머리에 약간
아, 이거 전 앞머리가 없어요.
앞머리용으로 썼는데. 오,
아몽드. 이거
이거
마몽드.
한때 제인이가 많이 썼던.
마몽드. 맞아.
나 진짜 많이 썼어. 지금도 몇 개 있어.
난 동생한테 훔쳐왔어.
아, 훔쳐왔나요?
어, 저 써봐도
네.
색깔,
돼요?
네.
색깔, 색깔 알려주세요.
십일 호 벨벳 레드. 가은 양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나쁘지 않네.
오늘 남의 거 바른 거 다 잘 어울리는데?
어?
<laughs>
남의 템 훔쳐 바르기.
이제 갈 때 하나씩 가져가.
남의 템.
그러니까 아, 다이소 들린다.
이니스프리에서 산 저의 펜슬.
어떻게 지워졌어.
다 지웠어요. 갔어.
근데 나도 저런 거 진짜 많은데.
무슨 건지도 모르겠다.
이거 회갈색.
어머.
나 회갈색만 써.
음.
아, 더러워.
아, 지, 지지. <laughs> 자, 껴, 일단 껴.
근데?
어?
저의 향수.
뭐 쓰세요?
어.
안나수이 거예요.
아.
어.
안나수이 그 뭐지? 약간 핑크 색깔.
몰라, 나 안나소이는 한국 써본 적 없어.
아무튼.
안나수이 하면 그 검정색과 보라색밖에
어, 난 그
맞아, 맞아.
생각이 안 나.
색깔밖에 몰라.
엄청 달콤한 향이 납니다.
음.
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저는 랑방을 더 좋아해요.
뭐죠?
다음.
이거는 저의
아, 아큐브 모이스트.
아, 렌즈.
렌즈입니다.
도수가 어떻게 되죠?
도수.
많이 났어.
아, 아직 눈이 창창하시네요. 아, 근데 한쪽이 너무 안 좋다.
어, 그래요? 어, 나 찍찍이야.
찍찍이 짝짝이겠지.
어, 근데 나도 그래.
어.
<laughs> 그 와중에 엘, 알 써들고 다녀.
이거? 야, 이거, 이거 구분 못 하잖아?
그래.
아무튼 저의 뚱랑이는 이렇습니다.
좋아.
이건 뭐죠?
브러쉬입니다.
아, 야,
<laughs>
오, 전문적이네.
전문적이다.
브러쉬입니다.
그런 거 들고 다니다니.
원래 여기 이거
어디 거죠?
피카소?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몰라 이거.
필리밀리 아니야?
아니?
올리브영이면 필리밀리일 수도.
어, 맞아. 필리밀리다.
뭔지도 모르고 쓴다.
어, 원래도 뭔지도 모르겠어.
자, 그 다음.
원래 붓이 네 개인데 하나 내가 부셨어.
어, 두, 이럴 수가.
엄마가 만든 파우치입니다.
우와.
대박. 딸기 같아.
귀엽다.
안경 있지?
아니, <laughs> 잠깐만.
<laughs>
그래, 눈이 나쁜 친구를 위해 안경과.
안경 있지요, 나. 귀엽.
에어팟.
어, 이거 에어팟 아니야?
아니야, 그거 가짜. <laughs>
가짜라고?
아니, 왜 달고 다니는 거야?
<laughs> 잠깐만.
아니, 내가 이거 열려고 했는데 안 열린다?
어?
어, 안 열려.
그치, 안 열리지?
어머, 어머.
그래서 내가 실패해서 에어팟입니다.
어, 잠깐. 아, 진짜 에어팟 여기 있었네?
근데 너무 크지?
진짜 안 열려?
응, 안 열, 해봐, 안 열려.
해봐도 돼?
야, 진짜 안 열려. 어?
어?
열렸네?
뭐지?
자, 귀여워. 아보카도.
이건 저의 충전기입니다.
충전기, 아, 필요한 충전기.
왜 거의, 아, 근데,
비로라니요.
아니, 일단 맞지도 않아, 둘이 색깔이.
맞아. 이거 얘 삼성이고 얘는 딴 거야.
심지어 이거 다이소거 같은 느낌이야, 약간.
맞아.
정확해, 정확해.
한두 번 본 게 아니기 때문이지.
아니, 이거, 이거 산 것도 되게 웃겨.
귀-
이건 저의 핸드폰입니다.
또 있네.
이게 뭐였지?
이거는 미니. 십삼 미니.
십삼 미니야?
응. 아,
근데 나도
어.
아니다.
미니 쓰고 싶어.
십이다, 십이.
봐봐, 이럴 줄 알았어, 내가.
<laughs>
왜냐면 십삼은 이렇게 생겼던 것 같은데.
미니 이거 있어?
맞아, 맞아.
이거 있어? 홈 버튼 없네.
아, 없어.
홈버튼은 일단 없을걸?
아, 아직도 루빙뽕 씨의 답장을 하지 않았어요.
답장하자. 남자친구에게 답장하지 않은 지 어연 한 세 시간.
헐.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니?
근데 나 이거 어디서 파는지 봤던 것 같아.
이거.
나는 무슨 소품샵 이런
아, 진짜?
맞아.
데에서 봤어.
그런 게 많은 것 같아.
어.
그 다음.
그 다음, 마지막은 제 지갑입니다.
되게 많은데? 지갑. 이야, 이거 꼭 자랑해줘야지.
오, 명품, 명품.
야!
어, 유일한 명품.
아, 명품, 명품.
어떻게 알았지?
여기까지 올릴게.
내가 갖고 있는 거 이거밖에 없는데.
<laughs> 유일한 명품. 괜찮아. 우리도 다 보면 그럴 거야.
짜라란.
짜라란.
어,
어, 생로랑.
어, 어, 인증 소중해.
민증이 있어요. 오케이.
생로랑.
갈아줄게요.
응.
이거 지폐도 들어가는구나.
끝입니다. 어, 여기 뒤 옆에 있어.
근데 이거 예쁘다. 실물로 보니까.
이렇게 해도 돼? 빡 해도 돼? 아, 동전도 들어가지 않네?
아니야. 아, 어, 들어가. 여기.
어디?
야, 근데 지역 의외로
속에 있어.
어머.
괜찮은데?
이쪽에.
어, 동전도 들어가네.
지퍼로.
이거 좋은데?
어. 주식이 잘 됐어.
아.
주식이.
주식을 하는 남자를 만나야 돼?
그분은 주식 안 하시?
하는데 지금 주식장이
아, 수익률이 안 좋나요?
어.
완전 지금 깽판
<laughs> 근데
근데, 근데 내
났대.
폭망이래.
남자친구도 코인으로 갈아탔다가,
어머, 어머, 어머.
아, 나, 뭐가 이렇게 날아갔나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머, 어머, 어머.
마음이 아프네요.
음,
남자친구가 힘 좀 썼네.
힘 좀
그럼요.
어.
쏘셨네. 오케이, 오케이. 끝인가요?
네.
자.
네, 여기 곧 조금 찢어졌는데, 저는, 네.
와. 찢었다고? 괜찮아, 괜찮아.
저는 킬리안,
힘들어서 그래요.
킬리안? 처음 듣는데?
그, 약간 극, 이게 극 실용주의 가방이거든요.
그 실용주의 가방.
음.
굉장히 싸고, 예, 예.
원래 그런 게 좋지. 자, 열어봐 주세요.
아, 정말 부끄럽게도, 네.
어떻게, 어떻게 뻔뻔났죠? 어.
공부 열심히 해서.
이게 바닥에, 바닥에, 귀여워.
기, 기웠, 기웠어. <laughs> 아, 버리는
이거 버려야 돼.
아.
거야?
이건 그냥 공부, 그, 과외,
대학원,
뭐야, 저게?
과외 학생의 프린트물을 <laughs>
아, 과외야. <laughs> 과외 학생의
어, 이거
제가,
프린트물.
유출금지, 유출금지.
제가 따로 준비를 해가거든요. 그냥 그거 모아둔
오.
오,
노트북과.
오.
오, 노트북 못 써?
저 그램을 씁니다.
그램 좋지.
열어봐 주실 수 있습니까?
네네. 근데 무슨, 몇,
어머머머. 어, 나랑 똑같은데?
오, 크다.
어, 이천이십일 년에
아.
근데 왜 이렇게 무거워?
나온 거래요.
어?
<laughs> 등급 제품입니다.
그건 뭔데요?
몰라요.
이게 한 번 반품이 됐다가
아.
아.
고치고 이제 본사에서 다시 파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임직원을 대상으로 파는 제품이라
아. 아빠
야.
저희 아버님의 찬스를
임직원이잖아.
아빠 찬스!
이용해서 아빠 찬스.
아, 야야.
네.
어.
이거 그냥 아이패드. 제가 쓰는 아이패드.
오!
오.
아, 커카.
근데 좀 더러워요.
안녕.
이거 잠깐만, 아이패드 뭔가요?
<laughs> 이거 그냥 정말 칠 세대거든요?
까꾸.
너무
어, 나랑,
아, 어, 나쁘지
더럽죠?
어, 나랑 똑같은 것 같아.
않네? 어.
아, 홈 버튼 있는 버전.
네, 근데 저는 홈버튼 없으면 못 살아서.
나 홈버튼 너무
다음.
저는 제가 쓰는 다이어리.
좋아.
저는
오, 스벅.
오, 어, 새로 나온 거?
매년, 매년 스타벅스 다이어리를 씁니다.
스타벅스 다이어리.
아,
이건 그냥 필통이고요.
와, 필통.
이건 저희 학교에서만 나오는 기념 약간 네, 저희 학교 학생들 애착
오, 아.
애착 필통이랍니다.
필통이에요.
다음에 하나씩 주세요.
어머, 알겠어요. 얼마 안 해요.
그럼 나도 애착해볼게.
<laughs> 애착해볼게. 우리도 이대생 하자.
저희 도서관에 가면
<laughs>
박수.
모두가 이걸 쓰고 있는 안경 케이스, 안경.
어.
아, 너 안경 쓰지 참.
저도 안경을 씁니다.
야, 네가 안경 케이스 갖고 오면 어떡해.
안경.
<laughs>
나는 파우치에서
클립, 머리 이거 하는 거.
너 안 무거웠어?
오,
무거웠을 것 같아.
무겁지.
클립.
그리고 에어팟.
어, 귀여워.
어, 어, 이쁘다.
귀엽죠?
설명해줘.
귀엽다.
이거는 원모백이라는 그 소품샵
아,
음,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구매를 했고,
키링도 귀엽다.
이것도 그 친구 아니야?
얘는 그 유명한 소품샵 이름이 뭐죠?
어, 나 이거 봤어.
홍대에 있는 어,
오브젝트!
어, 맞아, 맞아.
오브젝트. 근데 이거 가격이 좀 사악해요.
이거 얼마예요?
이게 만 오천 원짜리예요.
네? 그 내가 만들어줄게.
시은이가 만들어준대.
어, 이거 저는 땅콩이라고 부르면서 쓰고
이,
아,
있습니다.
땅콩 아니야?
땅콩이. 땅콩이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애착,
<laughs>
땅콩으로 만들어줄게.
네.
<laughs>
저의 애칭 땅콩이.
이거는, 이건 원래 이렇게 보풀이
이거
아니, 이게
<laughs>
어떡해.
원래 이랬어요.
풀린 건가?
아, 그래?
이랬어요.
보이나?
마감이 이상한데요?
마감 이상한 줄 알았네.
<laughs> 카드 지갑? 저는 그냥 싼 거
음,
오, 캐스키드스.
동, 동생한테 선물 받아서 쓰고 있고요.
좋아요. 좋아요. 하나 가져갈까?
어.
어머.
그래봤자 영수증인데?
아, 그래?
네. 핸드폰, 저는 아직도 텐에스, 아이폰 텐에스를 쓰고
핸드폰 뭐 쓰지? 어머, 어떻게
음,
있습니다.
켜졌다.
맞아.
케이스도 아까 그 원모백 사이트에서 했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원모, 원모 백 거야?
어, 거기서 연결해. 네, 마지막인데요.
파우치야?
제 파우치인데요.
오, 잠깐만.
이건 궁금합니다.
본인
참.
잠, 시작, 잠시만.
캐스키드슨이네요. 제 파우치인데요.
시작, 어, 됐어.
너무 낡아서 지금 남아있지 않고요.
어, 어떡해.
빨리 파우치 사.
<laughs> 이거는 아, 국민템 저도 하나
파우치 사줘야겠다.
아, 그럼요.
갖고 있고요.
이거 없으면 못 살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게 또 나왔네?
못 살아.
국민템 갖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거는 블러셔.
오!
오.
울스파 걸 씁니다.
롤리.
그리고 이거는 어,
언니도 발랐었어?
응, 그런 거 같았어.
아, 예쁜데? 그 다음.
응.
이거는 홀리카홀리카 쉐딩.
오, 다, 다른 쉐딩이 나왔어.
어, 이것도 많이 쓰던데?
응. 근데 저도 여, 이, 여기서 같이 이걸 주셨었거든요.
Warm, warm brown.
아,
이거를 많이 쓰고요.
이렇게 쓴.
어, 이거 좋다.
이거 좋다.
그니까.
음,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아.
굿 좋다.
Good, good.
이거는 롬앤에서 나온 사구 팔레트.
그 다음.
아, 이것도 많이 쓰던데.
아, 이거 많이 쓰지. 이거 뭐더라, 이름?
말린 망고 튤립.
말린 망고 튤립.
말렸어?
다음, 말렸어.
아, 그리고 이거는 페리페라 아이, 뭐지? 아이라이너.
응.
<laughs> 아이라이너.
This is eyeliner. <laughs> 브라운
브라운 색깔이고요.
어,
색깔입니다.
근데 저는 페리페라 눈 제품을 생각보다 많이 쓰네요.
오,
마스카라도 페리페라 브라운이고요.
블랙인데?
브라운, 브라운.
브라운이야. 아까 바른 거, 어?
블랙 에스프레소인데?
에스프레소.
어, 갈색.
핵심은 에스프레소.
약간,
약간 네, 블랙 브라운.
약간 블랙 브라운이라고 합시다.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딱 그거예요. 클리오 킬브로우.
면 눈썹이군.
네.
음,
눈썹.
이거 저도 시은이랑 똑같은 그레이 브라운 색깔.
그레이 브라운. 까만색 쓰는 사람 거의 없는 것 같아.
회갈색 좋아. 맞아.
음.
오,
이거 너무 유명한 모노아이즈.
아, 어, 그거 아니야?
뭔가 이것도 깨, 깨졌어.
일 번?
어, 너무 옛날 된. 아리따움에서 파는 모노아이즈.
지금 one plus one 하던데.
어, 진짜?
어, 진짜요?
얼스.
가자!
<laughs> 가야겠는데?
얼스.
가자.
이거는
뷰러.
음,
시세이도 거였던 것 같아요.
야, 넌 마스카라 있으면서 뷰러는 없냐?
잘 안.
<laughs> 자, 그런 티엠아이.
신비하지?
이거는 티엘 립밤.
신기하네. 아, 이거 진짜 맛있었는데. 페어.
네, 페어향입니다. 뭐
음,
귀여워.
나머지는 사실 부러운데요. 그냥 다이소에서 <laughs> 필요한, 아, 브러쉬!
브로가 아니라 브러쉬겠죠? <laughs>
필요한 거 아무거나 사는 편이라 너무 깨지지해서. <laughs> 네,
가렵시다, 가렵시다, 여러분.
음.
나머지는 그냥 뭐
야, 그래도 야, 보석 달렸어.
그니까, 좋네.
없습니다.
보석이 있어. 아, 끝인가요?
네, 네, 끝입니다.
오, 오.
오, 되게 심플하게 하고 다니시네요. 좋았습니다.